<clears throat> 음. 또, 안 돼. <laughs> 또, 아직 몸이 덜 풀렸나 본데 실력 발휘가 안 되고 있어. 얘도 좀 고쳐야 될 것 같아요. 하나 맞아요?
네.
얘가 하나야? 내가 보기엔 하나는 아닌 것 같은데. 음, 예쁘게 잘 쓰는 거야. 시작. 사 앞에. 음, 또. 시작. 안 돼. 아직, 아직, 아직. 잘 보고 해야지. 오늘 왜 이러지? 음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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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 또, 삼 더하기 사는 뭘까요?
뭐라고요?
삼 더하기 사.
삼 더하기 사가
이 더하기 이는 뭐야?
사요.
일 더하기 사는?
오요.
그러면 삼 더하기 삼은?
육이요.
삼 더하기 사는?
음, 음, 칠이요.
그렇지, 그만.